삼일 상 11장 암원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라하세 야베스를 포위하였다. 그러자 야베스 사람들이 모두 나하스에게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하고 제안하였다. 그러나 암원사람 나하스는 내가 너희의 오른쪽 눈을 모조리 빼겠다. 온 이스라엘이 같이 모욕하는 조건에서만 너희와 조약을 맺겠다. 하고 대답하였다. 야베스 장로들이곧또 그에게 제안하였다. 우리에게 이래동안만 말미를 주셔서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전령들을 보내도록 하여 주십시오. 우리를 구하여 줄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우리가 항복하겠습니다. 전령들이 사울이 살고 있는 기브아에 가서 백성에게 그 사실을 알리니 백성들이 모두 큰 소리로 울었다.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리를 소를 몰고 오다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난기에 백성이 울고 있느냐고 물었다. 사람들은 야베스에서 온 전령들이 한 말을 그에게 일러 주었다. 이 말을 듣고 있을 때 사울에게 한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세차게 내리니 그가 무섭게 분노를 터뜨렸다. 사울은 결이소두 마리를 잡아서 여러 토막으로 자른 다음에 그것을 전령들에게 나누어주고 이스라엘 모든 지역으로 말을 전하라고 말했다. 누구든지 사울과 사무엘을 따라 나서지 않으면 그 집의 소들도 이런 꼴을 당할 것이다. 주님께서 온 백성을 두려움에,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시니 모두 하나같이 그를 따라다녀 나섰다. 사울이 그들을 배색에, 배색에 모으고 술을 세어보니 이스라엘에서 30만 명이 왔고 유다에서 3만 명이 왔다. 기부와 사람들이 야베스에 있어 온 전령들에게 말하였다. 길라하세 야베스 사람들에게 가서 내일 햇볕이 뜨겁게 내리질 때쯤에는 구출될 것이라고 전하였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하니 그들이 모두 기뻐하였다. 그래서 야베스 사람들이 암몬 사람들에게 회답하였다. 우리가 내일 당신들에게 나아가 항복하겠습니다. 그때 거기서 그때 거기 가서는 우리에게 하고 싶은 대로 하시오. 다음 날 아침에 일찍 사오른 군인들을 세부대로 나누어가지고 새벽역에 적진 한복판으로 들어가서 날이 한창 떠볼 때까지 안몬 사람들을 쳐서 죽였다. 살아있는 남은 사람들은 다 흩어져서 두 사람도 함께 있는 사람이 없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와서 말하였다. 사울이 어떻게 우리 왕이 될수 있느냐고 떠들던 사들이 누구입니까? 그런 자들을 내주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쳐서 죽이겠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나서서 말하였다. 오늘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신 날이요 오늘은 사람을 죽이지 못하오. 사무엘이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길갈로 가서 사울이 우리의 왕이라는 것을 거기에서 새롭게 선포합시다. 그래서 온 백성이 길갈로 가서 그 길갈에 계시는 주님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세웠다. 그들은 거기에서 짐승을 잡아서 주님께 화목제물로 바쳤다. 거기에서 사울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크게 기뻐하였다. 사무엘상 12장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였다. 나는 당신들이 나에게 요청한 것을 다 들어주어서 백성을 다스릴 왕을 세웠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왕이 백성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나는 이제 늙어서 머리가 희게 세웠고 나의 아들들이 이렇게 당신들과 함께 있습니다. 나는 젊어서부터 오늘까지 당신들을 지도하여 왔습니다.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앞에서 그리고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 앞에서 나를 고발할 일이 있으면 하십시오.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은 일이 있습니까? 내가 누구의 나귀를 빼앗은 일이 있습니까? 내가 누구를 속인 일이 있습니까? 누구를 억압한 일이 있습니까? 내가 누구한테서 뇌물을 받고 눈감아 준 일이 있습니까? 그런 일이 있다면 나를 고발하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갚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대답하였다. 우리를 속이시거나 억압하신 적이 없습니다. 누구에게서든지, 무엇 하나를 빼앗은지, 그 적도 없습니다. 사무엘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나에게서 아무런 잘못도 찾지 못한 것에 대하여 오늘 주님께서 정인이 되셨고, 주님께서 기름부어 세우신 왕도 정인이 되셨습니다. 그러자 온 백성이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정인이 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말하였다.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고, 당신들의 소상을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오신 올라오신 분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러니 그대로 서 있으십시오. 내가 주님께서 당신들과 당신들의 조상을 구원하려고 하신 그 의로운 일을 주님 앞에서 증거로 제시하고자 합니다. 야곱이 가족을 데리고 이집트로 내려간 다음에 이집트 사람들이 야곱의 가족을 억압할 때에 그들은 주님께 매달려 살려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보내셨고, 조상을 이집트에서 인도에 내셨고, 그들을 이 땅에서, 이 땅에 정착시켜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백성은 주 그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조상들을 블레셋사람과 모아방과 하솔왕 야빈의 군 사령관인 시스라에게 넘기시고, 우리 조상들을 쳐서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조상들은 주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으면서 우리는 주님을 버리고 바알신들과스다로 여신들을 섬기는 죄를 지었습니다. 이제 원수들에게서 우리를 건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만을 섬기 하고 호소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이 호소를 들으시고 유럽발알과배단과 입다와 나사무엘을 나 보내셔서 사방으로 에워산 원수들에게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안전하게 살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암몬왕 나아스가 우리를 치러오자 주 하나님이 우리의 왕인데도 그것을 보았을 때에 당신들은 안되겠습니다. 우리를 다스릴 왕이 꼭 있어야겠습니다. 하 하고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이제 당신들은 당신들이 뽑은 왕, 당신들이 요구한 왕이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왕이 여기 있습니다. 만일 당신들이 주님을 두려워하여 그분만을 섬기며 그분에게 순종하여 주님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으면 당신들이나 당신의 언들을 다스린 는 왕이 다 같이 주 하나님을 따라 산다면 모든 일이 잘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님께 순종하지 않고 주님의 명령을 거역한다면 주님께서 손을 들어 당초 상들을 치신 것처럼 당신들을 쳐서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당신들은 그대로 서서 주님께서 이제 곧 하실 큰 일을 눈으로 직접 보십시오. 지금은 미를 거두어 드리는 때가 아닙니까? 그렇더라. 그렇더라도 내가 주님께 아뢰면 주님께서 천둥을 일으키시고 비를 내리실 것입니다. 그러면 왕을 요구한 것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얼마나 큰 죄악이었는지를 밝히 알게 될 것입니다. 사무엘이 주님께 아뢰니 바로 그날로 주님께서 천둥을 보내시고 비를 내리셨다. 온 백성이 주님과 사무엘을 매우 두려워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간청하였다. 종들을 생각하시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우리가 죽지 않게 아예 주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예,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들이 이 모든 악행을 저지른 것은 사실이나 이제부터는 주님을 따르는 길에서 벗어나지 말고 마음을 다 바쳐 주님을 섬기십시오 도움을 주시지도 못하고 구원하지도 못하는 쓸데없는 우상에게 반하여 그것을 따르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그것들은 헛된 것입니다.주님께서는 당신들을 기꺼이 자기의 백성으로 삼아 도와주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자기의 귀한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주님 자기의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나는 당신들이 잘 되도록 기도할 것입니다.내가 기도하는 일을 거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입니다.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오히려 나는 당신들이 가장 선의하고 가장 바른 길로 가도록 가르치겠습니다.당신들은 주님만. ...을 두려워하며 마음을 다 바쳐서 진실하게 그분을, 그분만을 섬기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을 생각하시고 얼마나 도, 놀라운 일들을 하셨는가를 기억하십시오. 만일 당신들이 여전히 악한 행동을 한다면 당신들도 망하고 왕도 망할 것입니다. 사무엘상 13장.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그의 나이는 서른 살이었다. <laughs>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것은 마흔 두 해였다. 그는 이스라엘에서 3천명을 뽑아서 그 가운데서 2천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에서 베들 산지에 이기하고 1천명은 요당, 요당, 요나당과 함께 베냐민지파에 당 기부하러 보내고, 나머지 군대는 모두 각자의 집으로 돌려보냈다. 연나단이 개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들었다. 사울이 온 나라에 나팔을 불어서 히브리 사람 소집령을 내렸다. 온 이스라엘 백성은 사울이 블레셰 수비대를 쳐서 이스라엘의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이 을 사게 되었다는 말을 듣고 길갈로 모여와서 사울을 따랐다. 블레셋 사람들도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가가 3만에다가 기마가 6천이나 되었고 보병은 마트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많아서 셀 수가 없었다. 올레세 군대는 배다와인의 동쪽 민마스로 올라와서 진을 쳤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위급하게 되었다는 것과 군대가 포위되었다는 것을 알고는 저마다 굴이나 숲이나 바위 틈이나 구덩이나 웅덩이 속으로 기어 들어가 숨었다. 히브리 사람들 가운데서 드러는 요단강을 건너 각과 길러가 지역으로 달아났다. 사울은 그대로 길갈에 남아있었고 그를 따르는 군인들은 모두 떨고 있었다. 사울은 사무엘의 말대로 이래 동안 사무엘을 기다렸으나 그는 길갈로 오지 않았다. 그러자 백성은 사울에게서 떠나 흩어지기 시작하였다. 사울은 사람들을 시켜 번제물과화목제물을 가지고 오라고 한 다음에 자신이 직접 번제를 올렸다. 사울이 막 번제를 올리고 나자 사무엘에 도착하였다. 사울이 어, 나가, 그를 맞으며 인사를 드리니, 사무엘이 꾸짖었다. 임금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셨습니까? 사울이 대답하였다. 백성은 나에게서 떠나 흩어지고, 제사장에게는,께서는 약속한 날짜에 오시지 않고, 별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이러다, 이러다가는 제가 주님께 은혜를 구하기도 전에, 불레셋 사람이 길갈로 내려와서 칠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할수 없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개선은안된 일을 하셨습니다. 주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임금님이 지키지 않으 않으셨습니다. 명령을 어기지 않으셨더라면 임금님과 임금님의 자손이 언제까지나 이스라엘 다스리도록 주님께서 영원토록 굳게 세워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임금님의 왕조가 더 이상 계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임금님에게 명하신 것은 임금님이 지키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달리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를 당신의 백성을 다스릴 영도자로 세우셨습니다. 사우이 일어나서 길가를 떠나 베냐민 땅에 기부하러 올라갔다. 사울이 자기와 함께 있는 백성을 세워 보니 약 600년쯤 되었다. 사울과 그... 의 아들 요나단은 자기들과 함께 있는 백성들을 거느리고 베냐민 땅 개바에 머물고 있었다 불레셋 군대는 믹마스에 진을 치고 있었다 불레셋 진영에서는 이미 태공대를 세서로 나누어 습격하려고 출동하였다 한 부대는 수알 당오브라 쪽으로 가고 다른 한 부대는 베토론 쪽으로 가고 나머지 한 부대는 서보인 골짜기와 멀리 광야 내려다보이는 경계선 쪽으로 떠났다.당시 이스라엘 땅에는 대장장이가 한 명도 없었다.이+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드는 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다.이스라엘 사람들은 보습이나 꽃갱이나 도끼나 낫을 베를 일이 있으면 블레셋 사람에게로 가야만 하였다.보습이나 꽃갱이를 베리는 데는 3분의 2세계를 들었고 도끼나 낫을 가는 데는 3분의 1세계를 들었다.그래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사울과 요나단을 따라나서 모든 군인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었다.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손에만 그런 무기가 있었다. 블레셋 군대의 전초 분에는 이미 믹마스 어귀에 나와 있었다. 사무엘상 14장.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젊은 병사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저 건너편에 있는 블레셋 군대의 전초부대로 건너가자. 그러나 요나단은 이 일을 자기의 아버지에게는 알리지 않았다. 사울은 그때 기부하에서 그리 멀지 않은 미그론에 있는 성류나무 아래에 머물러 있었다. 사울을 따라 나선 군인들은 그 수가 600명쯤 되었다. 아이리아가 내복을 입고 제사장 일을 맡고 있었는데 그는 바로 이가봇의 형제이다.아이야의 아버지는 아이두비고 할아버지는 비누 아스이고 그윗대는실로에서 주님을 모시던 제사장 엘리이다.그들 가운데 아무도 연하단이 떠난 것을 알지 못하였다.연하단이 본래 세군대의 전초 부대로 돌아가려면 곧 지나야 하는 길목이 있었는데 거기에는 양쪽으로 험한 바위가 있었다.한쪽 부대 바위 이름은 보세스이고 다른 한쪽 부대 바위의 이름은 세네이다. 바위 하나는 북쪽에서 거대한 기둥처럼 치솟아 올라 믹마스를 바라보고 있었고 다른 하나는 남쪽에서 치솟아 올라 개발을 바라보고 있었다. 연하단이 무기를 든 젊은 병사에게 말하였다. 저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의 전초부대로 건너가자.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승리를 거둘 수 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그의 무기를 든 병사가 대답하였다. 무엇이든지 하고자 하시고자 하는 대로 하십시오. 무엇을 하시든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연하단이 말하였다. 우리가 저 사람들에게 건너가서 그들에게 우리를 드러내 보이자. 그때 그들이 우리에게 꼼짝 말고 서서 자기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면 우리는 올라가지 않고 있던 그 자리에 그대로 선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를 자기들에게로 올라오라고 하면 우리는 올라간다. 이것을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셨다는 징조로 알자 두 사람이 그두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전처 부대에게 자기들을 드러내고 이니 블레셋 군인들이 소리쳤다. 저기 보아라, 히브리 사람들이 그 숨어 있는 굴에서 나온다. 전처 부대의 군인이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병사에게 소리쳤다. 이리로 올라오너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병사를 돌아보며 말하였다. 너는 나를 따라 올라오너라. 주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 요나단의 손과 연하단이 손과 발로 기울어 올라갔고, 그의 무기를 든 병사도 그 뒤를 따라 올라갔다. 연하단이불래새 군인들을 쳐서 쓰러뜨렸고, 그의 무기를 든 병사도 그 뒤를 따라가면서 닥치는 대로 닥쳐주겠다. 이렇게 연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병사와 결의소, 한상이 반나지를 갈아볼만한 들판에서 처음으로 처중인 사람은 스무 명쯤 되었다. 이때의 블레셜스 군인들은 진안에 있는 군인들이나 싸움터에 있는 군인들이나 전초부대의 군인들이나 특공대의 군인들이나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었다. 땅마저 흔들렸다. 하나님이 보내신 크나큰 공포가 그들을 휘감았다. 베냐민 지역의 기부야에서 망을 보는 사울의 파수꾼들이 건너다 보니 수많은 블레셋 군인들이 아우성을 치며 이리저리 몰려다니고 몰려 있었다. 그러자 사울이 자기와 함께 있는 군인들에게 명령하였다. 우리 가운데 누가 빠져나갔는지 조사하여 밝혀 내어라. <laughs> 사람들이 <웃음> 조사하여 보니 스너나담과 그의 무기를 드는 병사가 없었다. 그러자 사울은 아이야 에게 하나님의 개를 가지고 오라고 말하였다. 그때에는 하나님의 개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었다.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을 하고 있는 동안에 블레셋 진영에서 일어나 아우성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들려왔다. 그래서 사울은 제사장 ...에게 괴를 가지고 오지 말라고 사울과 그를 따르는 온 백성이 함께 함성을 지르며 사움트로 달려가 보니 블레셋 군인들이 칼을 뽑아들고 저희끼리 서로 정신없이 쳐 죽이고 있었다. 블레셋 사람들 편에 들어. 편을 들어 사움트에까지 나왔던 이분이 사람들도 이제는 돌이켜서 사울과 연하단이 지휘하는 이스라엘 편에 되었다. 또 전에 이 에브라임 상단 지방에서 들어가 숨었던 이스라엘 사람들도 블레셋 사람들이 지고 달아난다는 소식을 듣고 모두 뛰어나와 블레색 군인들을 뒤쫓으며 싸웠다. 그날 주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전쟁은 베다웨 넘어에까지 번졌다. 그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허기에 지쳐있었다. 사울이 군인들에게 내가 오늘 저녁에 적군에게 원수를 갚을 때까지 아무것이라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고 맹세시켰기 때문에 군인들이 모두 아무것도 먹지 못하였다. 거기에 있던 모든 군인들이 숲으로 들어갔다. 들력에... 땅바닥에는 꿀이 있었다. 군인들이 숲에 일어나서 보니 벌집에서 꿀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군인들은 맹세한 것이 두려웠기 때문에 아무도 그것을 손가락으로 찍어다 입에 대지 않았다. 그러나 요단은, 요나단은 자기의 아버지가 군인들에게 그런 맹세를 시킬 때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들고 있던 막대기를 내밀어 그 끝으로 벌집에 등 꿀을 찍어서 빨아먹었다. 그러자 그는 눈이 번쩍 떠이고 생기가 넘쳤다. 그때 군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나서서 그에게 알려주었다. 임금님이 누구든지 오늘 무엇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하시면서 모든 군인들에게 철저히 검식하도록 맹세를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이렇게 지쳐 있습니다. 그러자 연하단이 탄식하였다. 나의 아버지께서 이 나라를 어렵게 만드셨구나 생각하여 보아라. 이구를 조금 찍어서 맛만 보았는데도 눈이 번쩍 뜨이고 생기가 넘치는데 오늘 우리 군인들이 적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고 싶은 대로 먹었더라면 얼마나 더좋았겠느냐 그랬더라면 블레셋 사람들을 더 많이 죽이지 않았겠느냐? 이스라엘 군인들은 바로 그날 믹마스에서 아엘론까지 쫓아가며 블레셋 사람들을 쳐죽였으므로 몹시 지쳐 있었다. 그래서 군인들은 약탈하여 온 것에 달려갔더라 그 가운데서 양과 소와 송아지를 마구 끌어다가 땅바닥에 잡고 피채 고기를 먹었다. 사람들이 이 사실을 사울에게 알랐다. 보십시오. 백성들이 피채로 고기를 먹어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사울이 말하였는데 당신들은 하나님을 배신하여서. 큰돌 하나를 여기 나 있는 곳으로 굴러오시오. 사울이 또지시하였다 당신들은 백성에게 두루다니며 알리시오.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소나 양을 네 개로 끌고 와서 이돌 위에서 잡아서 먹도록 하고 고기를 피채로 먹어서 주님께 범죄하지 않도록 하라고 하이르시오. 그날 밤 백성들은 제각기 자기들이 차지한 소를 끌어다가 거기에서 잡았다. 그리하여 사울이 주님께 재단을 하나 쌓았는데 이것이 그가 주님께 쌓은 첫 재단이었다. 사울이 말하였다. 우리가 이 밤에 블랙셋 군대를 쫓아 내려가서 동이 털 때까지 그들을 약탈하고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조리 죽이도록 하십시합시다 그들이 대답하였다 임금님이 좋으시다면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제 사장인 사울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여쭈어 보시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울이 하나님께 여쭈었다. 내가 불레셋 사람을 뒤쫓아 내려가도 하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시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날 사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러자 사울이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니 군지휘관들은 모두 앞으로 나오시오. 오늘 허물이 누구에게 있는지 알아보겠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허물이 나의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하더라도 그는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군인들 가운데 어느 한 사람도 감히 그에게 대답하는 사람이 없었다. 사울은 온 이스라엘 군인에게 계속하여서 말하였다. 귀관들이 모두 이쪽에 서시어 나와 나의 아들 요나단은 저쪽에 서게서 군인들이 모두 사울에게 임금이 좋으시다면 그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사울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아뢰었다. 오늘 저에게 응답하지 않으시니 웬 일이십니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허물이 저에게나 제 자식 요나단에게 있다면 우리미 나오게 하시고 그 허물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있다면 둔미이 나오게 하십시오. 그러자 요나단은 사울이 요나단과 사울이 걸렸고 백성의 혐의는 벗겨졌다 사울이 말하였다. 제비를 뽑아서 나와 나의 아들 요나단 가운데 누가 죄인인지 가려내시오. 그러자 요나단이 걸렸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물었다. 내가 무슨 일을 하였는지 나에게 말하여라 요나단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손에 들고 있던 막대기 끝으로 꿀을 찍어서 조금 맛보았습니다. 죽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선언하였다. 요나단 너는 죽음을 피할 수 없다. 내가 너를 처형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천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실 것이다. 이때 온 백성이 사울에게 소수와이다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안겨준 요나단을 죽였어야 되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는 없습니다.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걸고 맹세합니다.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져서는 안됩니다. 그는. 오늘 하나님과 함께 일을 이루어 놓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연나단을 살렸네. 그는 죽지 않았다. 사울은 블레셋 사람을 더 이상 쫓지 않고 뒤쫓지 않고 돌아서그 블레셋도 자기들의 본고양고장으로 돌아갔다. 사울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권을 얻은 다음부터 사방에 있는 원수들과 전쟁을 하였다. 그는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옥 소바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맞서 싸웠는데 어느 쪽으로 가서 싸우든지 놀리겠다 그는 아말렉까지 쳐서 육명을 떨쳤다. 이렇게 그는 침략자들에게서 이스 사울에게는 요나단과 리스위와 밀, 말기수아라는 아들이 있었다. 딸도 둘이 있었는데 큰 딸의 이름은 메라비오고 작은 딸의 이름은 미리가리다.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이노아인데 <laughs> 아히마하스의 딸이다. 사울의 사령관은 아부넬인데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다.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부넬의 아버지는 넬인데 둘다 아비엘의 아들이다. 사울은 일생동안 블레셋 사람과 치열하게 싸웠다. 그래서 사울은 용감한 사람이나 힘센 사람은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에게로 불러들였다. 사무엘상 15장 사우엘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인경님에게 기름을 부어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세우게 하셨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주가 말한다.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서 이스라엘에게 한 일고 길을 막고 대적한 일 때문에 아말렉을 벌하겠다. 너는 이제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에게 딸린 것은 모두 진멸시켜라. 사정을 보아주어서는 안 된다. 남자와 여자, 어린아이와 젖먹이 소떼와 양떼, 낙타와 나귀 등 무엇이든지 가릴 것이 없이 죽여라. 사울이 백성을 불러 모으고 들라임에서 그 수를 헤아려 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었다. 유다에서 온 사람도 만 명이나 되었다. 사울은 아말렉 성읍에이르러서물 마른 개울에 군인들을 매복시켰다. 사울이 겐 사람들에게 경고하였다. 당신들은 어서 거기에서 떠나시오. 내가 아말렉 사람들을 칠 때에 당신들을 함께 치지 않도록 그들 가운데 떠나시오. 당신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에 그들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 사람들이요. 그러자 겐 사람인들이 아말렉 사람들 가운데서. 빠져나갔다. 그런 다음에 사울은 하윌라에서부터 이집트의 동쪽에 있는 수르 지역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쳤다. 아말렉 왕각은 사로잡히 잡, 잡았고, 나머지 백성은 모조리 칼로 쳐서 없애버렸다. 그러나 사울과 그의 군대는 아각뿐만 아니라 양떼와소떼가운데서도 가장 좋은 것들과 가장 기름진 짐승들과 어린 양들과 좋은 것들은 무엇이든지 모두 아깝게 여기에 진멸하지 않았고, 다만 쓸모없고 값없는 것들만 골라서 진멸하였다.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이 후회된다. 그가 나에게 등을 돌리고 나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 그래서 사무엘은 괴로운 마음으로 밤새도록 주님께 부르짖었다. 사무엘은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일찍 일어났다. 그분가가 사울이 갈멜에 가로 가서 성전비를 세우고 나서 거기에서 떠나 계속 행진하여 길갈로 내려갔다고 전해 주었다. 사무엘이 사울이 잡는 곳에 이르니 사울이 그를 보고 인사를 하며 말하였다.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주님의 명령대로다하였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물었다. 나의 귀에 들리는 이 양떼의 소리와 내가 듣는 소떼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사울이 대답하였다. 그것은 아말렉 사람에게서 배아은 것입니다. 우리 군인들이 예언자에게 섬길 예언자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제 선물로 바치려고 양떼와 소떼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들을 남겼다고 끌어왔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진멸하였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꾸짖었다. 그만두십시오. 지난밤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울이 대답하였다. 말씀하십시오. 사무엘이 말하였다. 임금님이 스스로 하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던 그 무렵에 주님께서 임금님들께. 인금님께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인금님이 이스라엘 모든 집파의 어른이 되신 것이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인금님을 전쟁터로 보내시면서 저 못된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시하고 그들을 진멸할 때까지 그들과 싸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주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약탈하는 데만 마음을 쏟으면서 주님께서 보시는 앞에서 약, 악한 일을 하셨습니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주님께 순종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보내시는 대로 전쟁터로 나갔고 아말렉 왕 아각도 아말렉 사람도 진멸하였습니다. 다만 우리 군인들이 전리품 가운데서 양떼와 소떼는 죽이지 않고 길갈로 끌어왔습니다. 그러나 그들것은 예언자께서 성기시는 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고 순멸한 짐승들 가운데서 가장 좋은 것을 골라온 것입니다. 사무엘이 나무라다주님께서 어느 것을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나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고집을 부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죄와 같습니다. 임금님이 주님의 말씀을 버렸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임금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말 간청하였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명령과 예언자께서 하신 말씀을 어겼습니다. 내가 군인들을 두려워해 그들이 하자는 대로 하였습니다. 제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와 함께 가셔서 내가 주님께 경배할 수 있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함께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임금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이미 임금님을 버리셔서 임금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있을 수 없도록 하셨습니다. 사무엘이 거기서 떠나려고 돌았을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으니 옷자락이 찢어졌습니다. 사무엘이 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이 옷자락처럼 찢어서 임금님에게서 빼앗아 임금님보다 더 나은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이신 하나님은 거짓말도 안 하시겠거니와 뜻을 바꾸지도 않으십니다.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그러므로 하나님은 뜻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사울이 간청하였다.내가 죄를 지었습니다.그러나 나의 백성 이스라엘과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제발 나의 체면을 세워 주시기 바랍니다.나와 함께 가셔서 나와.내가 예언자에게 섬기는 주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사울이 사무엘이 사울을 따라가니. 돌아가니 사울이 주님께 경배를 드렸다. 사무엘이 아말렉의 아가광을 끌어내라고 명령하였다. 아가은형이여 죽을 고비를 넘겼나 싶어 조아하면서 사무엘 앞에 나왔다. 사무엘이 말하였다. 당신의 칼에. 묻 여인이 자식을 잃었으니 당신의 어머니도 문 여인과 같이 자식을 잃을 것이요. 사무엘은 길가청수의 주님 앞에서 아가를 칼로 난도질하여 죽였다. 그런 다음에 사무엘은 라마로 돌아갔고 사울은 사울 기부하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 올라갔다. 그 다음부터. 사무엘은 사울 때문에 마음이 상하여 죽는 날까지 다시는 사울을 만나지 않았고 주님께서 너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 아멘